그러다 보니까 내가 희생하고 내가 헌신하다 보니까 괜찮은 척. 이게 그래서 그냥 아예 습관이 되어져 있어. 어, 어떻게 가야 될지 길을 모르겠어. 내가 리더를 해야 되는데 다들 나를 안 따라와줘 했는데, 근데 그러다 보니까 너무 이용을 많이 당하는 거야. 내가 한눈에 팔 수도 있다. 음, 한눈 파는 상황은 나오지 않게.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음, 닭띠분들은 굉장히 부지런하세요. 성실하시고 어, 이분들이 굉장히 좀 순수하신 것 같아. 되게 겉으로는 차가워 보여도 되게 맑다? 굉장히 순수해. 소녀 같아. <laughs> 그리고 이분들이 뭐가 있냐면 그냥 있는 그대로 그냥 받아들여요. 뭔가 색안경을 보거나 그러지 않고 그냥 그대로 받아들이는 그런 순수하신 우리 닭띠분들이시죠. 이분들 보면은 인생 초반부터 있잖아. 내가 좀 헌신해야 되는 일이 많았다. 내가 좀 희생을 해야 되는 일들이 좀 많으셨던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우리 닭띠분들이. 그러다 보니까 내가 희생하고 내가 헌신하다 보니까 괜찮은 척. 이게 그래서 그냥 아예 습관이 되어져 있어. 그냥 괜찮은 척, 뭐 좋은 척 이런 것들이. 그러다 보니까 내 속은 이제 썩어서 곪아 터지죠. 그래서 속상한 일들이 굉장히 많으셨을 것 같아요. 우리 닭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정말 인간관계가 그게 달았다. 이 갈등이 정말 이것 때문에 와, 내가 진짜 이렇게 해야 돼 말아야 돼? 어, 너무 속 끓는 일들이 많으셨던 것 같아요. 근데 하반기부터는요, 이제 진짜 왔거든요. 우리 닭띠분들 힘내세요. 나한테도 기회가 와. 나한테도 아, 이제 정말 때가 왔다. 왜냐면 닭띠분들이 올해만 그런 게 아니라 한 삼, 사 년이에요. 계속 답답했어요. 내가 막 와, 뭐 다 좋다는데 올해는 좋겠지? 올해는 좋겠지? 그게 아니라 굉장히 긴 시간 동안 답답하셨어요. 우리 닭띠분들. 하반기부터는 운이 트이거든요. 그러니까 용기를 내세요. 똑똑하죠. 우리 계유생분들. 계유생분들이 굉장히 똑똑해. 그리고 다 잘한다? 어, 다 잘하다 보니까 내가 무조건 잘해야 돼. 그러면 그 이 압박감이 조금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내가 잘, 좀 잘 진행하다가 좀 안 되잖아. 그러면은 아예 피해버리거나 포기를 해버리는 분들이 좀 많을 것 같아. 올 상반기에 내가 하던 일도 진전이 없어, 연애도 안 돼, 와, 난 이것도 안 되고 이것도 안 되네 하면서 자포자기를 하셨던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아니면 내가 아, 내가 좀 눈을 낮춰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셨던 것 같아.
우리 닭띠분들, 근데 이제 하반기에는요, 좋은 기운이 돌아요. 새로운 인연과 그리고 내가 이제 막혀있던 거에서 어, 물꼬가 하나씩 트이는 거예요. 뭔가가 엉켜있던 것들이 풀려지는 것처럼 직장을 다시 찾는다든지 아니면 어, 내가 프로젝트에서 내가 맡았는데 어, 어떻게 가야 될지 길을 모르겠어. 내가 리더를 해야 되는데 다들 나를 안 따라와줘 했는데 이제 그런 부분들이 조금 해소가 되면서 우리 닭띠분들이 좀 괜찮겠다. 그동안에 내가 고민하고 준비하셨던 일들이 있다면 이거를 도전하기에도 굉장히 좋은 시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연애운 같은 경우 올해는 연애가 완전 꽝이었을 거야. 근데 하반기부터는 좋은 사람도 들어오고 어, 지금까지는 내 인연이 아니었나 보다 라고 이제 좀 쿨하게 좀 끝내고 새로운 인연을 좀 받아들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우리 신유생분들. 나 이분들 보면은 진짜 그래. 겉하고 속이 같다. 진짜 한결같고 어, 정의롭고 굉장히 솔직하신 분들이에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너무 이용을 많이 당하는 거야. 그래서 우리 신유생분들이 굉장히 좀 상처를 많이 받는 삶을 살지 않으셨나 싶어요. 이렇게 솔직한 게 나쁜 게 아닌데 내 솔직함 때문에 내가 손해보는 일들이 더 많았다. 우리 신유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러고 있을 것 같은데, 아, 이제 도저히 못 참아. 때가 됐어. 아, 이렇게 해야 되겠어. 왜냐면 그동안 승진이라든지 뭐 이런 내가 받아야 될 권리나 이런 거에 다 밀리고 미끄러지고 이러면서 이제는 내가 결정을 좀 해야 되겠다 라는 생각을 많이 하실 것 같아요. 맞아요. 이제 하반기에는요, 내가 이제 결정을 조금 하셔야 됩니다. 내가 억지로 들고 있었던 것들은 좀 내려놓으시고, 내가 사람도 이 사람과는 조금 안 되겠다 싶으시면은 정리를 하시고, 어, 좀 내가 내 실속을 차리면서 내가 정말 원하는 삶 있잖아요. 내가 정말 계획했던 것들을 그동안에는 내가 못하고 뒤로 밀-, 미뤄져 있었다면은 그거를 실천하시기에 너무 좋은 하반기이시거든요. 그래서 우리 신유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그런 것도 많을 것 같아. 직장 때려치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고, 어, 새롭게 자영업을 시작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아. 또 내가 일만 하다가 내 자식을 잘 케어를 못했어. 그래서 막 자식이 막 방황을 하고 막 그런다? 네, 그런 부분 때문에 내가 조금 커리어를 좀 포기하고 내가 좀 가정을 좀 돌본다든지 이런 일들이 좀 많으실 것 같아요. 신유생분들 그동안에 너무 많이 힘드셨죠. 하반기, 내년, 내후년까지 우리 신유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내가 도전을 할 수 있는, 내가 기회가 될 수 있는 운기가 이렇게 들어오기 때문에 좌절하지 마시고 훌훌 털고 일어나셔서 어, 하반기를 보다 좀 알차게 보내셨으면 좋겠어요. 바쁘게 바쁘게 보내셨으면 좋겠고, 내가 그동안에 사람 너무 질려서 안 만나려고 했는데 그러지 마시고 새로운 사람들과도 왕래를 하시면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부동산 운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투자 부분에서도요, 내가 이제는 좀, 이제는 내가 속썩였던 것들이 아, 이제는 좀 괜찮다, 이제는 좀 빨간불이 들어온다, 이런 것들을 좀 경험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네, 우리 기유생분들은요, 음, 파란만장해요. 우리 기유생분들 보면 우리 기유생분들이 가족을 너무너무 사랑해. 그러다 보니까 내가 내 가족, 내 부모, 내 자식, 내 배우자 위해서는 뭐든 다 하는 거야. 내 거를 절대 챙기지를 못하고 진짜 그렇게 희생하고 헌신하고 정말 부지런히 열심히 사시는 우리 기유생분들이죠. 근데 우리 기유생분들이 되게 고생을 많이 하시잖아. 반면에 굉장히 좀 밝아. <laughs> 되게 뭐라고 해야 되지? 아, 어떻게 저렇게 긍정적으로 살 수 있을까? 어떻게 저 웃음이 나올까? 근심 없어 보인다. 겉보기엔 그런데요. 아, 이 속이 속이 말이 아니죠. 진짜로. 약간 부처님 같은 <laughs> 마음. 우리 기유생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내가 올해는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사람도 많고, 내가 내 실력 발휘를 할 수 있는 곳들도 좀 생기실 것 같아요. 그러면서 아, 내가 이렇게 사는 게 맞나? 아, 나 정말 앞으로 어떡하지? 이렇게 고민하던 부, 부분에서 내가 움직일 수가 있는 거야. 내가 어, 생각보다 내가 이 부분이 내가 정말 잘했던 부분인 거야. 인정도 받게 되고 사람들이 나를 찾으면서 내가 용기가 생기실 것 같아요. 다만 이분들이 아, 잔정에 너무 약해. 진짜. 근데 다 끌고 갈 수는 없어요. 기유생분들. 내가 끊을 거는 정확하게 끊고 가셔야 돼. 그렇지 않으면 전이랑 달라지는 것은 없습니다. 내가 끊을 거는 좀 매정하다 싶을 수도 있는데 좀 끊으시고, 네, 이제 실속을 조금 챙기셔야 되거든요. 기유생분들. 어, 좋은 사람 들어옵니다. 어, 근데 연애운이 <laughs> 아, 나이가 조금 그렇지만 그래도 연애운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재혼을 생각하신 분들이 있으시다면은 재혼할 만한 상대를 만나기에도 굉장히 좋으실 것 같아. 아, 근데 또 이게 반면에 또 그런 거죠. 내가 한눈에 팔 수도 있다. 음, 한눈 파는 상황은 나오지 않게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동안에 관재 같은 거에 엮이, 엮인 게 있으셨다면 그것도 원만하게 해결이 되고 내가 좀 이길 수 있는 그런 운들이 들어왔으니까 하반기부터는 우리 기유생분들 좀 웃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어, 우리 기유생 닭띠분들. 어, 왜냐면은, 음, 성주운이라고 하죠. 성주운도 같이 들어오고, 그리고 또 이 기유생분들이 뭔가 굉장히 좀 확장이 되는 그런 운기가 들어왔거든요. 내가 고립이 되어 있었다면은 밖으로 뚫고 나오고, 내가 하던 일에서는 조금 확장이 되고, 내가 누군가와 손을 잡고 이런 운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내가 누구와 어디서 무엇을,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이런 부분들을 상담을 통해서 좋은 사람과 좋은 일들을 통해 좀 이제 좀 편하게 잘 사셨으면 좋겠어요.
네, 오늘 컨텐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